제가 이렇게 너무 기대되고 설레는 마음은 제가 2023년 다이어리를 샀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오늘 다이어리를 산 곳은 정말 많은 곳을 오디오 겹치면 안 되니까 일단 먼저 열어보고 알려드릴게요. <laughs> 다이어리에 10만원 쏟은 사람. 짜란! 자, 아날로그 키퍼에서 샀는데 이렇게 제가 아날로그 키퍼라는 브랜드를 사실은 몰랐어요. 근데 이제 제가 스토리에다가 다이어리 살 건데 뭐 2023년 J로 살고 싶은데 아날로그 추천해줘 뭐 이렇게 올렸거든요. 근데 이제 친구가 J로 살고 싶으면 아날로그 키퍼 어때? 이렇게 추천을 해줘서 제가 오! 하고 찾아봤는데 제가 여태까지 다이어리를 계속 찾아본 것 중에 가장 그냥 제 마음에 들고 심플하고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별 고민 없이 그걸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아날로그 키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2023년 다이어리도 있고 아니면 스페이스 다이어리라고 하는 그런 플래너 개념의 다이어리도 있어요. 스페이스 다이어리 같은 경우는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아무리 제가 되고 싶지만 ISFP의 그 좀 찐 P 쪽에 가깝기 때문에 하지만 또 다이어리는 쓰고 싶고 계획하는 건 좋아하는 편. 그래서 저는 다이어리를 플래너와 일기 그리고 약간 묵상용 이런 기록용을 쓸 다이어리로 해서 위클리랑 데일리 이렇게 하나씩 샀어요. 일단 요것보다는 전 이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구매를 하고 나서 찾아봤어요. 아날로그 키퍼 꽤 유명하고 저만 모르더라고요. 몰랐더라고요. 이런 스티커가 있고 요거는 이제 앞에 껴두면 예쁠 것 같고 <gasps> 담비님, 필요한 단어는 모두 담비님 안에 있어요. <laughs> 갬동. 눈물 찔끔 나네요. 그리고 <laughs> 익히 들어서 알았던 이 푸짐한 해저템. 너무 많이 봐가지고 사실 뭐가 들어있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역시나 상반기 달력이에요. 7월 2일까지 있는 12월 1일부터 7월 2일까지 있는 상반기 달력. 요거는 이제 주말 휴일인 것 같고, 요거는 그냥 좀 알록달록하게 근데 똑같고 월이 좀 나누어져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 앞에다가 두고, 짠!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스티커예요, 스티커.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1일부터 31일까지 적혀있는 to-do list에서 여기다가 to-do list 중에 하나를 쓰고 이걸 뭐 했는지, 아니야, to-do list는 아니지 그게. 물 마시기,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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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이번 달 해야 될 거, 운동하기, 운동 절대 안 하지만 이런 것들을 넉넉히 보내주셔서 9장 되게 많은 걸 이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떡메모지 같은 거, 이것도 예쁘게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화살표 스티커, 또 이거는 스티커예요. 얘도 스티커인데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런 메모지를 샀어요. 꾸며놓은 거 보니까 이렇게 붙이거나 이런 데 이렇게 붙여가지고 쓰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사게 됐고, 얘도 잘라서 쓰거나 이 위에 쓰거나 이런 거 쓸 때 너무 색감도 예쁘고 좋아가지고 이것도 샀고요. 그리고 너무 이거 인덱스인데 색감이 너무 예뻐요. 잘 나오죠? 카메라에도 잘 나오는 것 같아. 색감이 그냥 내 스타일이야. Earth color. 저는 정말 그 earth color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이 다 그냥 earth color잖아요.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색. 솔직히 모든 색을 다 자연에서 볼 수 있지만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색을 좋아하는데 이게 딱 그 느낌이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마스킹 테이프. 요거는 종류가 3가지나 있는데 제가 너무 이것저것을 많이 담다가 좀 덜어냈거든요. 그중에서 나 바닐라 산 거 같은데 왜 민트 초코가 왔지?
이거 딱 봐도 잠깐만요. 나 두 개 샀구나. 하나는 어딨지? 바닐라랑 민트 초코. 여기 있다. 바닐라. <laughs> 덜어낸 줄 알았는데 안 덜어냈나 봐요. <laughs> 그렇게 해서 저는 바닐라랑 민트 초코 두 개 다 갖고 있게 되었어요. 뭔가 이거는 되게 이 다이어리랑 잘 어울리는 색감인 것 같더라고요. 이런 느낌. 다 비슷하죠? 제가 구매한 것들인데 이거는 이제 받은 거고. 좀 느낌 비슷하지 않나요? 전 이런 느낌이 좋아요. 이게 뭐냐면 클립이에요, 클립. 이제 다꾸나 다이어리를 좀 쓰신다 하시는 분들은 요런 클립은 또 있어줘야 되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딱 꽂아서 쓸 요런 느낌으로 좋죠. 두 개를 또 구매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PVC 커버. 그래서 이 PVC 커버를 보고 거의 구매를 확정, 아, 여기서 무조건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의 이제 6, 7년 전에 해외여행을 한 달간 갔는데 그때 그냥 이런 PVC 커버가 있는 다이어리 같은, 다이어리도 아니야, 그냥 일반 노트를 사서 갔어요. 근데 한 달 동안 여행 가서 일기를 매일매일 썼고 정말 이 수첩을 들고 다니면서 매일 들고 다니면서 이 안에 기차 티켓이나 아니면 유로 있으니까 유로라던가 코인 동전이나 영수증, 그리고 당일 당일 영수증 다 여기다가 보관해서 매일 여기다가 가계부도 쓰고 일기도 쓰고, 가계부 쓰니까 돈 계산도 되고 오늘 내가 얼마를 지출을 했는지 그런 것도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일기도 쓰고. 근데 그 노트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너무 잘 썼는데. 그것 때문에 PVC 커버가 있는 다이어리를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딱 있지 뭡니까, 마침내. 짠! 오, 이게 끝까지 들어가네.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별로 구매를 했답니다. 이렇게 커버를 한번 씌워줘 볼게요. 드디어 한번 열어보도록 합니다. 이런 건 어디를 뜯어야 될지 모르겠어.
2023년을 나와 함께 해줄 다이어리입니다. 야! 근데 다이어리 언박싱을 제가 엄청 많이 봤거든요. 이제 저도 사야 되고 또 사기도 했으니까 사고 나서도 좀 봤는데 텐션이 왜 이렇게 다들 차분하세요? 저 와, 나한테서 나올 수 없는 텐션이야. 전 못하겠더라고요, 그렇게. 여기 많이들 아시다시피 10필지가 들어있고 10필지에 내가 이 펜을 쓰면 번질까 안 번질까 비칠까 뭐 몇 초에 만에 마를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여기에 이걸로 먼저 테스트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위클리예요, 위클리. 저는 먼저 위클리를 사려고 했어요. 위클리만 사려고 했어요. 여기 프리노트, logbook 같은 이런 프리노트 보는 종이가 있고 여기는 info 적고 여기는 먼슬리가 연달아서 있습니다. 저는 위클리를 먼저 사려고 했는데 데일리는 좀 부담스러워서. 그런데 여기 데일리를 보고 짜란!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이 정도는 안 부담스럽지 않나요? 이 정도 크기? 괜찮잖아. 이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고칩니다. 묵상을 안 했지만 해야겠다. <laughs> 다이어리를 사고 싶어서 묵상을 하는 나라나이. 여기도 이렇게 먼슬리가 있고 데일리가 있습니다. 너무 멋있잖아. 근데 좀 고민돼요. 여기에다가 묵상을 그런 독서 노트처럼 묵상을 할지 아니면 전 잘 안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할지. 묵상 노트 하기엔 너무 적죠. 근데 양심 없죠. 근데 이것도 너무, 너무 나름대로 이걸 쓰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너무 고민이 됩니다. 일단은 PVC 커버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쓰는 방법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여기저기 많이 보니까 얘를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얘도 커버를 이렇게 뒤로 해요. 해서 한 방에, 보이십니까? 한 방에 넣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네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이런 스티커들을 놓는 거죠. 너무 예쁘잖아. 이건 나중에 빼버리려고. 아, 이거 먼저 뺐었어야 됐나봐. 아, 이거 뺄 수 있겠다. 하면 됩니다. 얘도 꽂아줍니다. 이 커버가 PVC 커버 말고 이 다이어리 아예 그 외관이 되게 딱딱해요. 그래서 튼튼할 순 있지만 약간 구겨졌을 때 티가 많이 날 것 같은 그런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PVC 커버 너무 잘 산 것 같고 없으면 안 될 것 같네요. 진짜 PVC 커버가. 그리고 이 편지가 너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여기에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받고 싶어서 아날로그 키퍼에서 구매 많이 하게 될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소리? <laughs> 그게 무슨 이유라고, 그쵸? 그리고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또 뭘 샀냐면요. 다이어리를 쓰겠다고 어제 남편을 쪼르고 쫄라서 아트박스에 갔다 왔습니다. 역시 다꾸에 10만 원은 여기서 채웠죠. 짠! 이것도 다꾸할 때 먹으려고 <laughs> 겁나. 근데 2개 정도 뜯어먹음. 약과예요. 너무 맛있어. 꽤 많이 구매를 한 건 아트박스에서 많이 샀고요. 버터는 아트박스 가기 전에 조금 몇 개만 들러서 몇 개만 샀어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뭔지 보여드릴게요. 하나씩. 자, 먼저 스티커. 저는 사실 이번 다이어리를 적을 때 막 다꾸를 할 그런 계획은 아니에요. 왜냐면 다꾸를 하면 많이 금방 질려할 것 같고, 저도 다꾸를 하겠다고 마스킹 테이프랑 이런 거 집에 되게 많이 사놓은 적이 있는데 마음에 안 제가 하면은 굳이 막 그렇게 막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전 되게 키치한 걸 좋아하는데 키치한다고 하면 무조건 다꾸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욕심을 버리고, 나이도 있다 보니까 언제까지 키치한 걸 고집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핸드폰 케이스도 키치한 걸 사려고 하다가 마음을 고쳐먹고 그냥 심플하게 아이폰 애플 매장 가서 그냥 샀습니다. 아무거나는 아니고. <laughs> 싱가포르 갔을 때 사봤고, 이런 근대도 포기할 수 없어가지고 스티커를 좀 샀어요. 좀 타협을 많이 했어요. 귀염 뽀짝한 거랑 좀 감성적인 것들. 그래서 붙였을 때 너무 튀지 않고 좀 무난하게 잘, 너무 글만 있는 건 또 조금 그러니까, 그렇다고 제가 그림을 그릴 수도 없으니까 뭔가를 이제 타협해줄, 그리고 좀 생기를 불러일으켜줄 스티커를 고르지 못하고 네 종류를 사버렸습니다. 그리고 짜잔! 인덱스를 팔더라고요. 얘는 아트박스에서 샀는데 인덱스 색깔이 일단 너무 예쁘죠, 색감이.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근데 이거 되게 재질이 부드럽고 좋다. 그래서 이것도 구매를 했고, 짠! 이런 인덱스 긴 거. 포기하지 못하는 키참이네. 근데 저는 약간 이런 색감이 더 좋아요. 이거는 버터에서 아마 맞네. 버터에서 보고 처음 보고 이런 게 있어? 하고 바로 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먼저 있을 줄 알았다면 이걸 안 샀을 거야, 왠지. 전 요거를 자주 쓸 것 같고, 얘는 가끔 포인트로 쓰게 될 것 같아요. 색감 너무 예쁘죠? 인덱스도 엄청 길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떡 메모지. 떡 메모지는 아니고 사실 이거는 그 포스트잇 같은 건데 접착 메모지라고 하네요. 이런 포스트잇은 한 번 사면 저는 끝까지 다 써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렇게 조금씩 들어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얘는 볼펜으로 써지려나 모르겠다. 써지는데 번질 것 같은 느낌. 안 번져. 아, 번져. 번져. 조금 번져. 지워진다. 이거는 네임펜으로 <laughs> 써야겠다. 그렇다. 네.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어요. 이런 느낌이랑. 그쵸? 잘 어울리겠죠?
아, 여러분. 참, 카메라가 꺼져 있었어요. 진짜. 언제부터 꺼져 있었던 거야. 확인해보니까
이거 보셨죠? 이거 보셨고 얘도 다 보셨죠? 이것도 다 보셨고 방금 꺼진 것 같아요. 이거 못 봤죠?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니, 이거 너무 잘 쓸 것 같은 이런 메모지인데.
이거 못 보셨더라고요. 이거 하트 스티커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내가 다 뜯어버렸는데 여기에서. 너무 예쁘잖아. 색깔 너무 예뻐. 이거 붙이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잘 샀어. 그리고 얘 날짜에 표시해줄 스티커. 이것도 너무 가끔씩 쓰면 예쁠 것 같아요. 좀 귀여운 거를 안 사고 싶었는데 전 귀여운 게 너무 좋아. 그리고 요거 보셨어요? 반투명 접착 메모지인데, 그리고 요런 금박 반딱반딱 스티커. 이걸 또 왜 샀냐? 크리스마스 이 해저템 샀습니다. 아, 이런 건 핀셋 있어야 되는데 알죠? 다꾸인이 아니야. 아직 내가 그냥 인이야, 인. 다꾸를 안 하겠다고 하면서 버터에 가서 어쩔 수 없이 사버린 아야. 짠! 너무 예쁘죠? 이거 스티커가 이려나? 그냥 예쁜 것들이에요. 예쁜 것들. 스티커다, 스티커. 다꾸가 과하게 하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예쁘게 꾸미고 싶을 때 이런 거 윤슬 너무 예쁘잖아요. 아, 근데 이런 텐션으로 다이어리 소개하면 보실 거죠? 너무 예쁘잖아. 파리. 저 파리에서 살았잖아요. 모르시죠? 1년 가까이 살았어요. 너무 좋아. 에펠하우스 한번 다시 가고 싶습니다. 다시 가게 될지도 몰라요, 내년에. 너무 예쁘다. 잘 샀어, 잘 샀어. 또 파리. 이렇게 너무 예쁘다. 여기 되게 파리가 많네. 루브르, 뭐 에펠도 여기 유럽에서 찍으신 거가 되게 많다. 여기도 에펠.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에펠 간 날 붙이면 되겠네? 아니면 가고 싶은 날? 이 윤슬 너무 마음에 든다. <laughs> 귀여워. 이거 뭐야 갑자기? <laughs> 그렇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들이 있고 이걸로 이제 표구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산 게 이 볼펜이랑 사인펜까지 해서 모두 끝났어요. 사인펜 같은 경우는 왜 샀냐면 어디선가 봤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나는 밥 먹기, 오늘 할 일 밥 먹기. 굉장히 제이 같지 않습니까? 밥 먹는 걸 계획해 놓는다니. 아우씨, 번져. 그때 밥을 먹었으면 지워주는 겁니다. 예쁘잖아. 이렇게 쓰는 거예요. <laughs> 내가 무언가를 계획할 때, 그리고 하나씩 지워나갈 때 이렇게. 지금 저도 다이어리가 생겼습니다. 제가 과연 다꾸를 얼마나 열심히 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근데 전 먼저 이 노트의 방향성을 먼저 잡을 건데 아무래도 요게 약간 저의 스케줄러나 간단한 코멘트를 쓸 그런 다이어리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저의 묵상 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 충전하면서 커피도 타왔어요. 모카포트로. 오, 예쁘다 이거. 개가 짖네 어디서. 우리 집 개. 우리 집 개라는 게 함정이지만 넌 끝에 빠져. 너무 예뻐. 이렇게 딱 그냥 붙여버리고 싶어. 필요한 단어는 모두 담비님 안에 있어요. 감사해요. 나 지금 이런 말들은 어떻게 생각하신 거예요, 정말? 정말 이런 말 또 듣고 싶다. 또 사야겠네. 진짜. 다꾸할 때 이런 거 쓰더만. 이렇게 이런 거. 이런 식. 이 클립도 너무 짱짱해서 종이 자국 같은 거 나지 않게 유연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건 막 그렇게 뭔가를 찝는 용으로 활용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은. 조금 예쁘게 찝으려고 절충을 해야 되는데 꽉 찝으면 또 상하니까 이게 나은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끝났다 그러면 좀 <laughs> 혹시 좀 그래요? <laughs> 이렇게 해서 올해 다이어리는 요 두 가지로 끝내보려고 합니다. 저의 인생 다이어리가 저에게도 되어줬으면 좋겠어요. 이게 때란 표구까지 결국엔 완성을 했고, 저는 일기나 이런 저의 감정을 적는 용도라기보다는 플래너 그리고 묵상하면서 일기는 쓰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네, 표구는 이거 다 여러분 이거 빨리 찍어야 돼요. 배터리 없거든요. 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다 했습니다. <laughs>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는 제가 다이어리 꾸미는 것도 한번 할 수 있으면 찍어보도록 할게요. 카메라가 언제 끊길지 모르지만 한번 꺼졌거든요. <laughs> 아마 10초 내로 한 번 더 꺼지지 않을까 싶은데,
표구는 다 제거를 하고 이걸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laughs> 정말 너저분한 것. 네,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